저는 게임이라곤 10대 때 롤만 왕창한 거 말곤 딱히 전술 FPS의 경험은 전무한 사람입니다. 또한 제 꿈을 겜돌이로 선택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게임의 감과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죠. 제가 사회에서 겜돌이로 전향한 이유 중 하나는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이었는데 게임에서는 익명성 때문인지 사회에서조차 볼 수 없는 다양한 사람이 공존하더군요. 20살, 23살, 27살을 넘어 곧 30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에도 여전히 세상엔 저런 사람들이 존재했고 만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화를 뿌득뿌득 참으며 차단 버튼을 누르고 무시하는 것뿐이라는 것이 저는 너무 허탈하고 답답했습니다. 화를 내야 하는지, 단순히 참고 무시해야 하는지, 불쌍하게 바라봐야 하는지, 내가 해야 할 대처 방법의 정답을 도저히 알 수가 없었고 저런 사람들을 마주칠 때마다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차오르면서 도저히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유튜브와 방송을 진행하기엔 어렵다 판단하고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하기까지 내가 좋아하는 것들과 세상에 좋은 것들을 보며 인류애를 재충전, 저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친동생과 듀오를 하거나 지인들과 일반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소통은 거의 하지 않은 채 조용히 랭크를 돌리는 영상만 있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저 스스로가 느끼기에 부족함이 너무나 많은 영상이고 이런 영상을 올려도 괜찮을까 싶었던 영상들을 봐주시는 분들이 6,500명이나 계시고 멤버십 가입으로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까지 계시다는 사실이 저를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고 이제서야 새로운 도전 시작이다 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렁이처럼 꿈틀대는 정도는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영상은 업로드하지 않은 채 나 스스로에게 게임을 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직 있다는 걸 심어주고 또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더욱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한섭 레디언트에 도전했습니다. 물론 혼자의 힘으로요. 제가 발로란트를 시작했던 tier는 실버였고 그동안 랭크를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틈틈이 진행해오며 발로란트를 하는데 필요한 장비, 마음가짐, aim법 등등을 수련하며 불멸 찍먹을 한 후에 초월자 불멸 구간에 서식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타격대를 pick해서 화려하게 carry하는 것보단 도구 pick으로 우리 팀 타격대를 이용해 게임을 날먹하고 중요한 순간에 kill을 달성하면서 클러치하는 걸 선호해 도구로 불멸을 찍은 유저였고 그 중에서도 연막을 주로 했었지만 클로브 출시 이후 인기 직종으로 변해 자연스레 척후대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척후대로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 공격을 잘 하는 것도 있겠지만 바로 수비. 수비에서 이런 식으로 정보를 searching한 후 상황에 맞게 밀어서 땅을 먹어주는 것이 제가 kill을 많이 하지 않고도 타격대를 주로 하지 않더라도 쉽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수비에 구멍이 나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이 어디로 올지 몰라 불안해지게 되는데 이때 정보 searching 후 땅을 먹어서 변수를
야, CR라는데? 받아서 막자.
적군이 한 명 남았.
줄여놓은 플레이 하나가 팀원을 집중할 수 있게 라운드의 승리를 쉽게 가져올 수 있게. 그리고 두 번째는 타격대가 전진 수비를 하면 무조건 따라나가서 확실하게 같이 싸우는 겁니다. 제가 저 tier일 때 가장 많이 실수한 게 죽을까봐 겁나서 싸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이기든 지든 살아서 돌아갈 수가 없는 게임인지라 교전이 일어난다면 아예 교전을 확실하게 피하던가 아니면 확실하게 적을 죽이는 포지션을 잡던가 정확하게 정하는 것이 라운드를 가져올 확률을 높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네온이 전진을 나가니 바로 따라붙어서 쉽게 적을 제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도전의 시작을 승리로 끊고 현재 초월자 1 78점에 위치했습니다. Q는 불멸, Radiant가 섞여있는 high Q였네요. 이후 하나를 잡아내고 1대1 상황. 서로 양각에 놓여있는 상황에선 대부분 한쪽을 밀려고 하기 때문에 침착하게 앉기, 상대 위치 예측으로 잡아내었습니다.
미드까지 먹었어. 미드까지 먹었어.
못 들어와 얘네. 못 들어와 지금.
첫 kill 이후 상대가 40초대를 넘기며 마지막까지 시간을 쓰는 상황.
아, 그만 그만 거기까지.
프로 scrim 영상에서 봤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차피 상대가 사이트로 와야 한다면 사이트 깊숙한 곳에 미리 자리 잡는 장면을 본 적이 있어 빠르게 사이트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비비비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개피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1대2 상황에서 1대1을 잘 유도하면서 수비에 성공합니다.
오, 좋아요.
상대가 피망이 없어 B메인 전진에서 이득을 굴릴 수 있는 상황. 킬조이를 불러 스킬을 깨달라 한 후 러쉬엔 대부분 각을 크게 벌리려 하니 aim을 크게
상대 방사운드 없잖아. 상관
이번에 벌써.
떼두고 B메인 전진 수비를 시도합니다.
A main에 나 방금 더 깔았어. 사이드.
재미있었어? B 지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다행히 잘 막아냈네요. 발로란트는 이렇게 짧은 aim과 이동을 정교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있어서 장비의 역할이 큰 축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넓은 패드와 저감도, 고주사율 모니터, 그리고 키보드는 하이테크까지는 아니더라도 튼튼하고 가성비 있는 라인까지는 장비하는 게 확실히 편리성을 올려준다고 생각. 특히 이번 레디언트를 도전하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처음으로 G915X tenkeyless 제품을 협찬받게 되어서 한 달 동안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rapid trigger는 사용하지 않고 있으니 제외하고 일반적인 키보드를 돌아가며 사용해 보았는데 이 키보드가 다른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 구매해야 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를 기준으로 두고 사용해보니 일단 기계식 키보드들은 어쩔 수 없이 자판의 높이가 높아 손목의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G915X tenkeyless 제품은 자판 높이가 타 제품에 비해 확실히 낮은 low pile 스위치를 채택했고 그만큼 버튼이 눌리는 거리도 짧아져 요즘 FPS 시장에서 중요한 키보드 반응 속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rapid trigger를 쓰지 않는 이유, 일정 수준 이상 키보드에서 rapid trigger는 효과가 있다 없다로 말이 많은데다가 프로 선수들마저도 사용하지 않는 선수가 많아 저는 굳이 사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반응 속도는 둘째치고 이 키보드는 높이가 낮아 손목 통증이 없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경쟁력을 확실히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도 무선 키보드라서 책상에서 조금 더 자유롭고 로지텍 마우스를 쓰신다면 수신기 하나만 연결하더라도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등등 여러가지 장점이 있긴 하지만 저희 같은 겜돌이는 손목이 편한가, 키보드 반응 속도가 높은 측에 속하는가 두 개만 고려하더라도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키보드를 바꿀 시즌이신데 로지텍 제품을 선호하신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이란 생각이 드는 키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젠 게임을 쉽게 이기는 게 주 목적이 되다 보니 이것저것을 시도하다 결국 오퍼레이터도 상황에 따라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고 자신감을 갖고 연습하기 시작합니다. 항상 러쉬엔 크게 벌리기 마련이니 첫 킬은 길게 떼놓고 잡아주고 이후 똑같은 각에서 다시 나갈 땐
안타까워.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상대가 대기하고 있는 걸 생각해 앉기를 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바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퍼까지 잡아내며 라운드를 캐리했네요. 오퍼를 드니 정말 수비가 쉬웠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그동안 왜 안 썼는지 옛날에 나를 한탄하며 연승 행진을 이어가 빠르게 초월자 2 45점까지 달성했습니다.
저리 비켜! 잘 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타격대를 하지 않으려는 이유 중 하나는 여러 각들을 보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들어서입니다. 도구를 하면 타격대 시야에 찍힌 적들만 체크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경험도 적다 보니 타격대가 남아 Z를 하게 되면 항상 걱정이 앞섰죠. 특히 러쉬를 할 때 긴장감은 배가 되는데 그때는 그냥 내가 그동안 당했던 경험을 살려 템포의 힘을 믿어 쭉쭉 밀어서 최대한 적을 잡고 info까지 따내려는 마음가짐으로 플레이하니 은근 잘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 와중 저는 잘해야만 한다의 부담감이 큰 편이라 큰 자금이 들어가는 오퍼레이터도 그동안 긴장감 때문에 못 썼던 것이고 타격대들도 마찬가지였는데 Z궁은 크레딧 소모가 없는 공짜 스킨 느낌이라 이상하게 Z궁만 키면 에임의 집중도가 올라가는 특이한 특징을 갖고 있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긴장감에 벌벌 떨며 Z로 게임을 마무리 짓고 초월자 3에 등극하게 됩니다.
수고.
초월자 3에 올라가니 슬슬 전 시즌 레디언트와 불멸들을 많이 만나기 시작했는데 레벨 Q에 올라갔고 이제 티어에 진심인 사람들을 만나 날선 분위기 속에서 게임을 한다 하는 생각이 드니 잘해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저를 감싸 엄청난 긴장감이 감돌며 손이 벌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이고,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지?
그래서인지 이런 간단한 샷들도 미스가 나 중요한 라운드를 내주고 점점 샷의 집중력을 잃어가며 크게 기세가 기울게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됩니다. 오른손이 굳더라도 그동안 연습한 왼손으로 커버하면 되기 마련 불리한 각과 유리한 각들을 계산해가며 천천히 각을 쪼개 retake를 시도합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와, 네온스카이 개딸피 123, 115.
여기까지 없다는 건 여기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됐어.
여기야.
하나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쉽게도 클러치는 실패하고 게임은 패배하게 됩니다. 긴장한다는 건 아직 그 상황에 익숙하지 않고 연습이 부족했다는 뜻이기에 저는 마음을 가다듬고 수없이 게임을 돌려 발로란트의 랭크 상황에 익숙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소바의 기본 기술인 카운터 리콘도 확실한 타이밍에 써주려 노력하고
세트 지름.
타격대일 땐 먼저 벌려주며 어그로를 확실하게 끌어주려고 노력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오, 나이스.
아쉽겠네.
상대가 스킬이 많아 사이트에서 버티기 힘들다면 앞에서 과감하게 싸우는 등 플레이의 기본기와 변칙적 플레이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클로브는 이거 앞에서 한번 막아보실? 저 여기 들어갈 테니까 걔만 깨주세요. 안전하게.
롱이 피닉스.
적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4대 14 연장의 연장 상황. 상대가 A에 찍히고 B는 조용한 상황입니다. 찍혔는데도 여전히 조용한 A. 돌릴 가능성이 높아지니 빠르게 전진을 나가 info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위치를 잡습니다.
레이나. 레이트.
시야 차단.
돌리던 스카이를 잡고 연막을 쳐서 뒷라인 어그로 그리고 위치 변경으로 상대의 발을 묶고 다시 한번 1대1을 찾아 움직입니다. 여기 발소리, B발소리, B발소리.
여기야. 시야 차단. 저런. 궁극기 준비 똑똑해봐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백업. 시간을 오래 끌기에 성공하며 우리 팀 백업이 도착해 쉽게 연장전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나이스.
사이트 사이트.
셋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나이스! 수고했어요. 이렇게 수없이 랭크 게임을 진행한 지 3일차, 하루에 진행하는 랭크 게임 수가 많다 보니 슬슬 게임의 흐름에 적응하며 손이 풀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스트라를 종종 하곤 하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팀 감시자가 체임버라 유동이 있고 러쉬에 취약한 상황에 아스트라가 어느정도 억제력을 가지며 연막에 사정거리가 없어 포지션 제약에서 자유로워 이렇게 맵 컨트롤을 하기가 좋아 땅 컨트롤을 하기가 좋기 때문에 종종 뽑습니다. 상대 info가 찍힌 상황에 먹을 수 있는 땅을 최대한 먹어줘 사고가 날 수 있었던 상황을 수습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단 날만.
체임버라 C러쉬를 오는 상대를 사각지대 shotgun으로 저지도 해주며
정처치.
heaven 연막 8초다잉.
공격 땐 확실하게 타격대 뒤를 봐주며 승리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나무 설치를 바꿔.
영혼까지 뚫었어.
뒤 하나. heaven 연막 1초.
네 상대는 나다.
아, 나 못 쳤다.
잡았다. 안녕.
아니?
아, 이 개똘추 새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족같네.
이어진 다음 판, 치열한 접전 끝에 연장전 선승을 가져와 한 라운드만 더 이기면 승리하는 상황. mid와 숏에서 퍼블이 나오며 수비에 구멍이 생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mid 전진을 나가 쇼부를 보는 것. 당장 오퍼를 들고 mid로 향합니다.
또 들어간다.
mid에 남아있던 꼴이 킬조이를 처치하고 2대1의 상황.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소바가 A main에 있던 제트를 확인, 바로 합류하던 찰나 설치하던 순간을 노린 소바가 죽어버리고 1대1의 상황이 됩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는 오퍼니까 일단 나오는 걸 째주고
스파이크
상대 연막이 쳐진 후에 팬텀으로 교환합니다. 이때 연막을 째고 있는 건 굉장히 강력한 전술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고 저는 연막이 꺼진 후 천천히 제트를 찾고 싶었습니다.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상대 제트도 heaven으로 갔을지 숏에 남아있을지는 알 수 없었기에 상대는 main이나 under 쪽에 박혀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야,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혹시 모르기 전에 나가야지.
그때 무수히 들어오는 훈수들, 한섭의 장점이자 단점인 언어가 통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겪은 경험들로 굳이 섣부른 판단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고 저의 소신을 지키며 시간을 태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연막이 사라지고 천천히 근처를 체크한 후 스파이크로 향합니다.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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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under 보였어.
아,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수비팀
어비스 공격 상황, 본업인 척후대로 돌아왔습니다. A에 드론을 쓰는데 찍혀서 밀려난 제트를 제외하더라도 무언가 보이는 게 없는 상황, 멈칫하고 있는 타격대들에게 들어가자고 콜을 해줍니다.
잡을만한데? 뭐 없어. 가자 가자.
연막
네온의 시야에 상대방이 찍혔으니 바로 트레이드 각을 봐주러 빠르게 진입합니다.
A의 적들 발견.
이 감히
눈을 봐야 돼.
처치 완료.
편하게 적들을 제압한 후에 스파이크 설치. 지금 저는 불리한 각에 있기 때문에 짧게 앞을 체크하는데 도착한 사이퍼가 보입니다. 이때 그냥 나가면 쉽게 제압당할 수 있으니 짧은 moving과 shot들을 통해 사이퍼의 aim을 흔들고 long peek으로 나가 제압에 성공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같이 나
이후 mid를 시도하는 상황, 드론으로 앞당 정보를 파악하는데도 누구 하나 붙어주지 않는 상황.
중앙의 적 발견.
사이버
저기
긴장과 손떨림은 온데간데 없고 승리를 향한 염원과 팀을 향한 분노로 가득 찬 저에겐 걱정보다 자신감이 앞서고 있었기에 제트를 하던 때를 생각하며 자신있게 일선으로 진입을 시도합니다.
처리 완료. 비밀은 없다.
B 가자. B 하나 더.
완료.
이것이 순간적인 템포를 이용한 진입, 타격대가 자신감이 필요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비스 A 수비 상황, 팀원이 stack을 박았기 때문에 저는 heaven에서 카운터 recon을 봐주는 중이었습니다.
이거 위에서 넘어서 짤게요 그냥.
앞쪽 정찰 중.
파이팅.
찾았다. 적 사살. 충격 화살.
둘, 언더. 제트 사이트.
교전이 오고 가며 2대2 상황이 되었을 때 저는 드론을 갖고 있었습니다.
새 처치.
천천히 드론 있음 우리. 드론 같이 해야 돼요 이거. 드론 있어 드론.
하지만 상대의 위치는 사이트라 언제든지 로프를 타고 빠르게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위치였고 드론을 쓰면 위험할 수 있다는 판단에 쓰지 않고 기다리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팀원이 악의를 갖고 훈수를 두는 것 같진 않으니 잠시 기다려달라 말하고 저의 소신대로 게임을 이어나갑니다.
기다 기다.
알아볼까?
나이스.
어센트에서 궁극기가 있는 상황, 은근 이런 좁고 일자 형태의 공간은 궁극기를 사용하면 상대가 대처하기 어려워합니다. 궁으로 날먹 2kill을 해주고 mid를 먹고 있는 아이소를 돕기 위해 high mid jump peek을 하던 도중 main에 궁을 투자하며 들어오는 상대팀. 클로브를 잡은 후 사이트를 방어하기 위해 heaven으로 가던 찰나 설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파악해 숏에서 페이드를 잡아내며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나 recon이.
생각대로 안 풀리는 산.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시작하자마자 우리 팀 아이소가 mid에서 죽은 상황. 이렇게 수비에 구멍이 생기면 무조건 공격적으로 나아가 교전을 이끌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땅을 내주고 내주다 말라 죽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따라서 저는 상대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1차로 붙었고 숏으로 향하던 상대의 허점을 노려보았습니다.
처치 완료. 지하 확보 중.
들어온다.
이후 마지막 남은 피닉스가 B링크였다는 걸 파악하고 B메인으로 나가 전진 info를 획득, 숏을 들어가던 닉스의 뒤를
적군이 한 명 남았.
기억.
잡으며 라운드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계속 공격적인 전진으로 라운드를 가져온 아주 좋은 라운드였습니다. 이때부터 완전히 흐름을 타서 불멸 1을 빠르게 달성하게 됩니다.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길감이.
아이, 기다 기다. 천천히.
앞쪽 정찰 중. 도망칠 곳은 없다.
로컨 둘. 로컨 셋. 셋 다 로컨.
정확하지.
아, 로컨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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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사람. 얘도.
누구도 내게.
남았습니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선 중.
아니 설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t's go.
Thank you.
계속해서 떨리는 손을 움켜잡고 이대로라면 레디언트까지 일주일 내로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이때가 9월 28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섭이라 한들 수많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 한 가지를 위해 노력하는 곳에서 상위 200등을 달성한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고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세상을 향한 나의 가치관, 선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나의 미래. 모든 것이 걸려있는 이번 도전에 너무 늦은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들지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도전해보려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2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도 봐주세요. 제발요. 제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 그럼 전 하하. 으아. 따봉.